안녕하세요. 달린 남자입니다. 2021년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11시 38분 쿠팡이츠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오늘 또 쿠팡이츠를 시작하게 되는데 첫 콜 칙피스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치킨 샐러드 오믈렛. 오믈렛 빨리 줘. 11시 44분 칙피스 성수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고객 요청사항 벨 X 문 앞에 놔주세요. 첫 번째 콜 완료하고 4,000원 적립. 실수로 벨을 눌러버렸네요. 역자 예상합니다. 고. 두 번째 쿠팡이츠 C1으로 픽업하겠습니다. C1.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달린 남자 두 번째 C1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와주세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조심하세요. 예. 두 번째 콜 완료고 4,800원 적립. 쿠팡이츠 세 번째 콜 용인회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나와 있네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이거 하나인가요? 다른 거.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달린 남자 세 번째 콜 용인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세 번째 고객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사진 촬영. 초인종 X. 전달 완료하고 4,000원 적립. 4,000원. 자, 네 번째 콜 호랑이 초밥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호랑이 초밥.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5,500원이요. 쿠팡이요. 나오면 알려주십시오. 조리 대기가 조금 있네요. 기다려봅니다. 언제 나올지. 호랑이 초밥 전달 완료하고 4,000원 적립. 안녕하세요. 달린 남자입니다. 2021년 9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배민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첫 콜은 뜸들이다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뜸들이다 성수점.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예, 바로 나와 있네요. 감사합니다. 예, 달린 남자 첫 콜 픽업 뜸들이다 성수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픽업해서 전달하는 와중에 바스버거 두 번째 콜까지 잡혔네요. 일단 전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첫 번째 배민 완료하고 4,200원 적립. 현재 시간 오전 11시 17분입니다. 두 번째 콜 바스버거 성수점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1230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달리는남자 배민커넥트 두 번째 콜 바스버거 성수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성수역까지 전달하겠습니다. 출발.
두 번째 콜 완료하고 5,000원 적립. 세 번째 콜 성일 한돈 국내산 배달 삼겹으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35분입니다. 식당 저긴가요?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여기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여기 배달이요.
얼마짜리세요?
40,800원이요.
40,800원이요?
예.
네, 1분만 기다려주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달리는남자 세 번째 콜 배달 삼겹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해 가겠습니다. 출발. 문 앞에 두고 벨 눌러 주세요. 11시 48분 세 번째 콜 완료하고 4,000원 적립. 4,000원. 달리는남자 바로 네 번째 콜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이화수 전통 육개장 픽업 가겠습니다.
콜이 배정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달리는남자 네 번째 콜 이화수 전통 육개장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성수역 쪽으로, 성수 사거리 쪽으로 픽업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도착. 도착.
실례합니다. 예. 네 번째 콜 완료하고 5,700원 적립. 12시 26분 정도 돼가니까 콜이 없네요. 콜상에 쿠팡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이츠를 한번 켜봤는데 지금 현재 보통이고 3,500원 별로 없나 봅니다. 콜이. 인생 통큰 <clears throat> 고기 비빔밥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쿠팡이츠입니다. 새벽지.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27,000원이요?
예.
네, 요거 가져가시면 돼요.
맞죠? 네. 고맙습니다. 인생 통큰 고기 비빔밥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출발. 네. 예, 여기 맞지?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쿠팡이츠 첫 콜 완료하고 4,690원 적립했습니다.
정산 내역 9월 6일 월요일 쿠팡이츠 4건 16,800원, 9월 8일 수요일 배민커넥트 4건 18,900원, 쿠팡이츠 1건 4,690원, 40,390원 적립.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달리는 남자였습니다. 달빠.